집만 팔 수 있다면 뭐든지 하실 수 있으세요?
집만 팔 수 있다면 뭐든지 합니다.
영혼도 팔 수 있나요?
다 합니다. <laughs> Good. So this is Sam. Hi. So Sam will be doing uh, one of my listing next week. 방금 이백만 불 됐어요.
Has indeed arrived. I'll take it.
오픈홈 잘 되자.
잘 되자! 사장님은 그 중에서도 renovation을 통해서 집의 value를 올려서 파는 게 좀 전문 분야신 거예요?
네, 그게 저의 전문 분야인데
renovation 비용이 얼마 들었는지 알 수 있을까요?
여기는 조금 그래도 싸게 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제 이름은 데이비드 킴이고요. 설립되어 있는 법인 회사 이름은 David kim Realestate지만 Harcourts, Harcourts Cooper and Co랑 같이 일하고 있습니다. 오피스는 하코츠 밀포드에도 있고 폰손비에도 있습니다.
아, 왔다 갔다 하면서 일하시는 거예요?
네네네.
지금 여기는 어떤 현장이에요?
여기는 제가 이제 이 집을 renovation을 해서 팔아야 되는 집이거든요. 손을 봐서 renovation을 좀 해서 좋은 가격에 팔아드려야죠. 이제 auction으로 팔 예정입니다.
부동산 에이전트신데 이런 일도 같이 하시나요?
네네. 보통 이제 제가 좀 specialize 전문, 전문적으로 좀 하는 게 이제 renovation을 해서 조금 더 많은 금액을, 또 좋은 금액을 조금 얹혀서 <laughs> 좀 이렇게 팔고 싶어 하는 분들을 위해 제가 직접 뭐 contractor도 builder, plumber, 전기, 카페트, 마룻바닥 뭐 등등 이렇게 제가 이제 contractor들 많이 알고 있어서 좀 뭐 이렇게 스케줄 arrange도 하고 공사를 하고 그다음에 이제 마켓에 내놓고 뭐 auction에 파는 이런 이런 과정을 제가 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에이전트가 생각보다 하는 일이 많네요.
너무 많아요, 진짜.
사장님은 그 중에서도 renovation을 통해서 집의 value를 올려서 파는 게 좀 전문 분야신 거예요?
네, 그게 저의 전문 분야인데 뭐 당연히 renovation 이제 공사 그런 거 없이 그냥 바로 팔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당연히 제가 팔아드리지만, 저한테 renovation을 이제 맡겨서 좋은 가격을 얹혀서 팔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왜 저한테 이제 그런 의뢰를 하시냐면, 집주인님 입장에서는 builder나 뭐 전기나 plumber나 카페트나 이런 업자들 관리를 안 해도 되고, 그런 프로젝트 managing을 하는데 또 따로 비용이 안 들어가고, 처음부터 끝까지 quality control이나 데드라인 맞추고 뭐 아무튼 그런 그런 모든 관리와 scheduling과 quality control을 제가 다 맡아서 하고 있기 때문에 저랑만 소통을 하시는데 돈도 save 되시고, 네, 시간도 절약이 많이 되죠. 에너지도 많이 아끼고. 네.
그러면은 지금 이 집 진행 상황하고 현장이 어떻게 되는지 한 번만 투어?
네네네, 그렇습니다.
설명해 주시죠.
네네.
renovation을 해서 이제 팔아야 돼서 그 tenant 분들은 이제 나가셨고, 원래 이 벽들이 다 하얗지가 않았었어요. 어떤 벽들은 뭐 회색이었고 또 다른 어떤 벽들은 dark brown? 이런 색이었는데 일단 ceiling도 그렇고 벽도 그렇고 일단 다 흰색으로 칠했습니다. 좀 집을 밝게 보이기 위해서. 네, 오늘 안 그래도 카페트 하는 그 사장님 분이랑 짧게 미팅을 해서 카페트는 어떻게 갈지, 그리고 마루 색깔은 어떻게 갈지.
이거 권하겠는데 블랙 깔아놓으면 느낌이 빡 온다니까.
이, 이 데코 타일이 kitchen에도 깔리는 거잖아요. 이것도 scratch free죠?
네.
이거랑 이거예요, 사장님.
오케이.
이거랑 이거 아니고 무조건 이거.
응.
네, 오케이. And that, that obviously got painted white now.
Yeah, it looks amazing.
Leo?
Yo, hello.
Thanks for your patience.
That's all good, no worries.
Thank you.
Yeah, I know you're busy, busy man.
What's up? Looking amazing, man. Now, can we go up a bit? Same height over here.
그럼 사장님, 이제 저희는 어디로 이동하나요?
이번 주에 라이브가 된 게 있어요. 매물이. 거기 지금 이제 open home 하러 갑니다.
그럼 같이 타도 될까요?
네, 네, 그럼요.
한번 구경 좀 해보겠습니다.
네, 들어오세요. <clears throat> 네, 이제 open home 시간이 아직 좀 남아서 open home 준비를 좀 해야 돼요. Auction 같은 경우에는 일단 첫 삼 주 진행하고요. 그리고 사 주 차 때 auction이 들어가요.
이게 보니까 open home 한다고 그냥 에이전트가 와서 문 따주고 기다리는 게 아니라
네. 네. 아, 절대 그렇지 않죠.
backside에서 할 게 많네요.
그 모르시는 분들은 뒤에 back scene을 모르시니까 그냥 문 열어주고 <laughs> 오셔서 괜찮으면 살래? 하고 그렇게 진행되는 건 줄 아시는데 할 게 너무 많아요.
한국은 부동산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취득한 사람만 할 수 있거든요.
네. 네, 이 나라도 똑같아요. 이 나라도 라이센스가 있어야지 법적인 부동산 조언과 그렇게 사고 팔고 하는 거가 다 이제 라이센스가 있어야 돼요. 어, 라이센스가 없으신 분들은 back scene에서 서류 업무 작업하는 그런 정도 피에이 역할을 할 수 있어요.
그럼 사장님, 여기 판매하기 위해서 renovation 했던 부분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일단 여기 전체 다 페인트 하신 거예요. 그리고 이제 방마다 조금씩 조금씩 이제 touch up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었어요. 거기 다 페인트랑 plaster 했고, 집 전체 water blaster를 쏴서 깨끗하게 좀 했고요.
Renovation 비용이 얼마 들었는지 알 수 있을까요?
여기는 조금 그래도 싸게 했어요. Plaster랑 페인트만 했을 때 삼천 불 이하? 이게 어떻게 어떤 방식으로 하냐에 따라서 조금씩 가격 차이가 있죠. <laughs>
그러면 잘하는 에이전트는 적은 비용으로 최대한 예쁘게 해줄 수 있는 사람, 능력이 있는 사람이겠네요.
어쨌든 집을 팔아야 되는 거잖아요. 보통은 집을 파는데 이게 많은 투자를 하고 싶어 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저를 통해서 제가 좀 싸게 싸게 집을 딱 팔기 좋을 수 있을 만큼의 quality 그리고 가격 해가지고 organize를 해서 그렇게 제가 하고 있죠.
그럼 사장님이 싸게 할 수 있는 이유는 뭐예요?
제가 어, 부동산 일을 하기 전에 한 십 년간 signage랑 shop fitting을 했었어요. 그래서 그 아직도 그 connection이 있고, 그리고 또 자재값이라든가 이런 게 얼마가 들어가는지 제가 대충 다 알고, 또 업자들이 마진을 얼마나 붙이는지도 제가 잘 알기 때문에 저를 통해서 <laughs> 하면 조금 쌉니다.
그냥 한국말로 쉽게 말하면 이쪽 scene에서는 빠꼼이시네요.
그렇게 표현할 수 있죠. 그래도 그 전에 했던 경력이 있으니까. 네.
사장님, 이렇게 에이전트가 open home 하기 전에 청소도 하나요?
네. 아, 당연히 해야죠. 물론 뭐 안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는 꼭 합니다. 그 첫인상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세야. 그래서 이렇게 데크 공간이 큰 데는 저는 꼭 한번 그래도 닦아줍니다. 전단지를 돌리러 가보실까요?
사장님, 부동산 에이전트가 전단지도 직접 돌리나요?
네. 그럼요. 전단지도 돌리고 방문 판매? door knocking이라고 하죠. Door knocking 해서 여기 집 open home 한다, 혹은 혹시 너도 집을 팔 생각이 있냐, 그런, 그런 것도 많이 해요.
그럼 그냥 모르는 사람 집 가서 노크해서 물어보고 하는 거예요?
네, 그럼요.
집만 팔 수 있다면 뭐든지 하실 수 있으세요?
집만 팔 수 있다면 뭐든지 합니다.
영혼도 팔 수 있나요?
다 합니다. <laughs> 라이센스가 나오고 첫 해에 팔십 퍼센트가 관둬요.
아, 그래요?
네, 너무 힘들거든요. 첫 해가.
준비 많이 하셨으니까 잘 되자!
Open home 잘 되자! 놀러오세요!
한 시에 open home 한다고
네, 한 시에 open home이에요.
아, 이제 open home 하면 바빠지실 테니까 저는 좀 이동하고 다음에 또 사무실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Open home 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여기는 비엔아이라고 비, 어, Business Networking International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그런 그룹 네트워킹 하는 곳인데, 매주 화요일마다 저녁 여섯 시에 시작하는 그룹이에요. 비즈니스 오너들만 어, 와 있고요. 그리고 업종마다 한 명씩밖에 못 들어오는 그런 네트워크거든요. 예를 들면 뭐 변호사 한 명, 뭐 모기지 브로커 한 명, 부동산 에이전트 한 명, 뭐 아무튼 다양한데 한, 한 엄, 그 분야에 한 명씩밖에 못 들어와요.
이 모임에 한국 사람도 있어요?
한국 사람은 저 한 명밖에 없는데, 이게 builder 형님 이제 비즈니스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되셔가지고 이런 비엔아이 그룹 이제 오셔서 네트워킹하고 그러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초대 손님으로 불렀어요. 네. Hello, how are you? How are you? <laughs> Hello, David. Hello, Bryce. How are you? <laughs>
사장님 소개로 오게 되신 건가요?
아, 네. 저기 사장님, 저기 데이비 킴 소개로 오늘 왔는데요. 어, 좀 재밌을 것 같네요.
저도 이렇게 초대 손님으로 처음에 왔었죠. 처음에 전혀 몰랐어요. 이런 그룹이 있고, 이게 그리고 동네마다 또 다, 다 따로따로 있어요. 제가 뉴질랜드에서 그래도 산 지가 그래도 이십 년 가까이 됐는데 처음 알았어요. 네.
Welcome to B N I Brilliant. Hi guys, my name is Keith Lee. Uh, we specialize in home renovation, uh, particularly in bathroom and kitchen renovation. Please reach out for anything. Thank you guys.
Good evening, everyone. My name is David Kim from Harcourts Cooper and Co. Um, me and my team, we uh, have um, listed and sold over sixty-two suburbs. That's from Pukekohe to Orewa. 아, 이거는 오늘 처음 받았는데 돌아가면서 다 육십 초 동안 자기의 비즈니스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하고 소개를 하잖아요. 이번 주엔 누가 제일 스피치를 육십 초 동안 잘했는지. 그래서 이거를 네, 제가 오늘 이번 주는 드디어 받게 됐습니다. <laughs> 네. 이게 남들 앞에서 뭔가 이렇게 일어서서 full attention을 받으면서 제 비즈니스에 대해서 육십 초간 이렇게 소개를 하는 게 매주 하는데도 트레이닝이 되는데도 항상 일어서면 긴장을 하더라고요.
다른 한국 사람들이 온다고 하면 추천하시나요?
네, 그럼요. 그럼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오늘 저희 저 builder 형님 이제 비즈니스 이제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 이제 막 스타트업 하시는 분들 적극 추천드립니다.
사장님, 여기는 어딘가요?
타카푸나 하코츠인데요. 여기서 보통 매주 목요일마다 auction을 해요.
저는 오늘 사장님 따라다니면서 한번 뉴질랜드에서 auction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같이 가시죠.
가시죠.
본인들이 이제 auction을 하는 매물에 대한 이제 설명을 하고 auction을 이제 들어가요.
그 전문 auction 하시는 분이 따로 오는 거예요?
네. 저기 또 이제 바뀌잖아요.
네.
이제 매물마다 이제 담당 listing agent가 auctioneer를 설정을 해요.
Thank you, Andrew. We move on now to three hundred forty-nine square metre home in total.
그럼 바이어는 bidding을 어떻게 걸 수 있어요? 현장에서?
Final chance, one point eight million dollars.
저기 지금 보시면은 이제 지금 현재 bidding이 백팔십만 불.
Another vendor bid at one point nine. You search for two now. It's not going to get rejected,
아, 저희 모니터에 뜨는구나.
네.
but one point nine million dollars. Is there a two million dollar bidder and buyer here?
이제 백구십만 불 올라왔어요.
First time, second time in the cash unconditional space. Take advantage of being in that.
그러면은 방금 백팔십만 불에서 백구십만 원 방금 올라왔잖아요.
Third, final chance at one point nine
그러면,
누군가가 십만 불 더 올린 거예요.
million dollars. Till the final moment.
방금 이백만 불 됐어요.
The final moment has indeed arrived. I'll take a bid in excess of two million dollars. Otherwise, the two million dollars we pass it and we open up to the wider market.
그럼 지금 저거 보면은 삼각대에 핸드폰 설치해놨잖아요.
라이브로 볼 수 있어요. 온라인으로.
온라인으로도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온라인 bidding도 가능하고 에이전트랑 전화 bidding도 가능하고, 아니면 현장에 직접 오셔가지고 현장 분위기 보시면서 하셔야 되는데 현장에 오셔서 직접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에이전트랑.
Good, good to see you. Doing some more.
So this is Sam.
G'day.
Hello, I'm Gray. I'm making video for him.
Greg? Yeah. Greg, good to meet you. We met we met on Tuesday.
Nice to meet you. Yeah. Yeah, yeah.
G'day.
So Sam will be doing uh, one of my listing next week.
Okay.
아, 그러면 그 쌤이 그 데크 긴 집 직접 해주시는 분이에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다음 주 토요일. 월요, 원래 토요일 안 하고 일요일 날 하는데 그 이유는 일요일 날이 이번에는 또 Father's Day가 껴져 있어가지고 하루 앞당겼습니다.
아, 여기 auctioneer가 딱 정리돼 있네. 이 쌤이 이제 사장님 물건 해주실 분.
맞아요.
잘 부탁해요, 쌤. 사장님, 여기는 어딘가요?
Seller랑 이제 미팅이 있어서 여기 왔습니다. 여기는 이제 저희가 또 따로 쓰고 있는 공유 오피스인데요. 여기서도 그 미팅을 할 때도 많고, 저 같은 경우는 푸케코에서부터 오레아까지 다 커버를 하기 때문에 저 멀리서 이제 업무를 보고 넘어오다가 급하게 서류 작업을 해야 될 게 있으면 시내랑 가깝기 때문에 급하게 이제 해야 될 것들 여기서 이제 처리할 것도 처리하고 또 딴 데로 또 계속 이동해야 돼요.
클라이언트랑 미팅 잘 하시고 끝나면 저희 인터뷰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입니다.
네.
그럼 사장님은 뉴질랜드에 언제 오신 거예요?
열 살에 이 뉴질랜드라는 데 처음 와서 이제 초등학교를 졸업을 하고 그리고 한국을 돌아가서 중학교를 졸업하고 고등학교 때 다시 와서 이때까지 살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독특하게 또 중학교는 한국에서 다니신 거네요?
네네. 그때 뭐 집안 사정이 좀 있어서 왔다 갔다를 좀 많이 했지만 어쨌든 고등학교 때부터는 지금까지 계속 오클랜드에서 살고 있습니다.
뉴질랜드에서 이방인으로 살아오셨는데 내가 한국인이어서 무시받거나 안 좋은 경험이 있으신가요?
음, 어느 나라를 가나 인종차별은 조금 있는 것 같고요. 근데 이제 내가 영어를 얼마나 잘하냐, 그래서 이 외국분들이랑 얼마나 관계 형성이 되냐에 따라 그 인종차별의 레벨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그럼 사장님의 고객들은 주로 한국인인가요?
한국 분들도 당연히 계시지만 뭐 이 나라 키위나 마오리나 뭐 중국 분들이나 인도 분들이랑 그렇게 일을 그분들이랑 많이 하려고 하고 있고 그렇게 많이 하고 있어요.
그럼 혹시 누가 이 부동산 에이전트 일 하고 싶다라고 하면 권하고 싶으세요?
보통 어, 에이전트 분들이 처음에 시작하시면 첫 일 년 안에 팔십 퍼센트가 그만둡니다. 그만큼 힘들고요. 그만큼 쉽지 않은 비즈니스이시기 때문에 내가 정말 내 이거를 내가 진짜 올인을 하겠다, 이거 아니시면 그냥 직장 생활을 하시면서 이렇게 월급을 받으시면서 그런 라이프 스타일을 즐기시는 거를 추천합니다.
사장님의 앞으로의 목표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이 부동산 일을 시작하기 전에 십 년에서 십오 년의 계획을 짜고 시작했어요. 그 중에 이제 최종 목표는 당연히 데이비드 킴이라는 부동산 회사를 하코츠나 레이화이트나 바프처럼 향후 십오 년 안에 그런 퍼블릭화된, 그런 많이 이렇게 알려진, 이 나라에서 알려진 그런 회사를 차리는 게 저의 궁극적인 <laughs> 목표입니다.
마지막 질문인데, 고향을 떠나서 다른 곳에 새롭게 정착을 도전하려고 하시는 분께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하셔야 그 진행 과-, 과정이 있어서 이렇게도 부딪혀 보시고 저렇게도 부딪혀 보시고 하시면서 배우시고 또 실수하시면서 거기 실수에 대한 것도 배우시고 그러면서 본인도 모르게 다들 성장을 하는 것 같아요. 어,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남이 하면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 일단 시작하세요. 시작이 반은 먹고 들어갑니다.
이렇게 본인이 일하시는 모습 솔직하게 보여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 하시는 일 잘 되시고 말씀하셨던 목표도 이루시길 멀리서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혹시 나는 이방인이다 구독자분들 중에 집을 팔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연락을 해 주셔서 이제 계약을 하시면 집이 팔리고 나서 오천 불 가량의 마케팅 payback을 해드립니다.
어, 한 명만 해주는 건가요?
네, 오직 한 번만 해드립니다.
오클랜드에 거주하는 구독자분 중에 어차피 집을 팔 거면 사장님을 한번 만나보는 것도 괜찮겠네요?
네, 뭐 저한테 연락을 주셔서 저한테 제가 가지고 있는 정보를 다 드릴 테니까요. 저랑 계약을 하셔도 좋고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미팅을 통해서 저랑 이제 listing 계약을 하시면 그분께는 오직 한 분만 제가 마케팅 오천 불 가량의 payback을 집이 팔리고 나서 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보면 사장님의 커미션을 구독자분께 돌려드리는 거네요.
그렇죠. 이제 저희 커미션에서 쉽게 말씀드리면 max 오천 불을 깎으시는 겁니다.
Max 오천 불인가요? 오천 불인가요? 정확하게 해주시죠.
오천 불 하겠습니다. 오천 불이요. 제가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십오 년 계획 안에 저희 유튜브 채널을 운영을 하는 것도 이제 계획에 포함이 돼 있거든요. 제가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데이비드 킴 프로젝트라는 채널명이고요. 여기로 이제 놀러 오시면 많은 부동산 정보 최대한 많이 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봬요.